안녕하세요. 스페인회사원 멜리사입니다. 지금 좀 이미 날이 어두워졌는데 제가 좀 여러분들에게 꼭 전해드리고 싶은 정보가 있어서 이렇게 나오게 됐습니다. 여러분, 지금 저희가 1월 초잖아요. 근데 이제 스페인에서는 1월 7일부터, 그러니까 2019년도는 1월 7일부터 겨울 대세일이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빨리 정보를 알고 혹시 이 기간 중에 스페인에 계시다면 원래 이렇게 사려고 하셨던 물건들이 있으면은 지금이 딱 쇼핑하기 좋은 시기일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으로 준비하게 되었는데요. 지금 제가 이제 쇼핑 할 수 있는 상점이 많이 여기가 거리라서 한번 보면서 어디까지 몇 프로까지 세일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보면 여기다 문에 써 있죠. 그래서 지금 세일 중인데 여기 뭐 신발도 있고, 그리고 여기는 제가 좀 좋아하는 샵인데 여기도 한 50%까지 있네요. 자, 세일이 있고요. 전체적으로 다 세일을 하고 있어요. 보시면 거의 연말 그리고 크리스마스 연말 그리고 연초에 선물들을 많이 하는데요. 좀 개인적으로는 시기적으로 아깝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본인 스스로에게 사고 싶은 것이 있다면 굳이 연말이나 이럴 때 사지 마시고 조금만 기다리셨다가 지금 그 1월 첫 주예요. 1월 첫 주가 바로 지나고 나면 스페인 겨울 대세일이 시작되는데 이때를 기다리셨다가 제품을 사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1월 7일부터는 약 50% 정도까지 세일을 하는 것 같고요. 알아보니까 이 세일은 3월 7일까지 계속 된다고 해요. 근데 이제 3월 7일이면은 이제 시간이 많아가지고 여유롭다 생각하실 수도 있겠는데, 여기 이 사람들도 원래 사고 싶은 게 있으면 기다렸다가 한 번에 이 시기 기다렸다 바로 구매하는 경우가 많아서 그 세일 첫 주에 가야지 원하시는 물건을 고를 수 있지, 아니시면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 사고 싶으신 것이 있으셨다면 좀 기억하셨다가 세일하는 그 초반에 가서 사시는 거를 좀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도 40% 하고 있고요. 오늘 되게 쇼핑하러 나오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자, 여기도 다 세일입니다. <laughs> 아, 근데 저는 보시다시피 아무것도 안 들고 왔어요. 제가 2019년 새로 계획한 게 있는데요. 저는 이제 쓸데없는 지출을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향수도 한 40% 하고 있네요. 그래서 쓸데없는 <laughs> 지출을 전 하면 안 돼서 세일이지만 절대 샵 안에 들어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저와의 약속이니까요. 네, 여기도 보시면 세일이라는 것들이 있고요. 네, 여러분들 2019년 스페인의 겨울 대세일 기간 1월 7일부터 3월 7일까지인 거 잊지 마시고요. 혹시 이 기간에 오셨다가 필요하신 게 있으시면 꼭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 시기 놓치시지 마시고요. 자, 2019년 새해도 벌써 한 2주가 지났는데요. 여러분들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 새로운 계획들 또 하시고 또 힘차고 건강하고 행복한 한 해 되시길 바랄게요. 그럼 저 스페인 회사원은 여기까지 정보 드리고요. 다음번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laughs> 네, 그리고 또 스페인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코멘트나 아니면 영상 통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1월 7일, 3월 7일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짜오!